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강하구뚝 근처에 있는 강촌 마을에 제가 와 있습니다. 어, 현재 시간 한 두 시 다 돼가는 시간인데요. 음, 강촌 마을에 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강촌마을. 네, 안에 들어왔는데요. 네, 이제 두 시 다 돼가는 시간인데도 이제 손님이 막 엄청 많고요. 강촌마을이 이렇게 쌈밥으로 좀 유명한 집인데, 네, 이렇게 우럭쌈밥으로 유명한 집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정식은 팔천 원, 우렁무침, 대자, 중자, 소자 이렇게 가격이 각자 다르고요. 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사이에 어, 한 예, 주문식에 들어왔는데 어, 쌈밥집답게 다양한 채소와 고기, 김치, 그리고 생선, 이렇게 정말 예, 다양각각의 반찬이 왔고, 예, 이제 우럭과 이제 된장찌개와 우럭이 예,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뜨거워요.
네, 된장찌개와 이렇게 우럭 메인 메뉴죠? 이 왔습니다. 이렇게 예, 섞어서 예, 섞어서 예, 싸 먹어야 제맛입니다.
우럭 들어갔다고요.
그래서 이제 우선은 된장찌개, 된장찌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음, 맛있네요.
아까
이제 야채와 한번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올려서
아, 여기 고기 있네.
여기에
요거 요거
어, 고기와 김치, 그리고 여기다가 약간의 밥과 우럭을
이거랑 넣어 먹어요, 우럭.
싸서 또 다시 한번 고기를 여기다 싸서 이렇게 싸가지고 싸가지고 정말 음, 여러 가지 맛이 입안에 퍼지면서 음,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네요. 너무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음, 야채 맛이 강한 것도 아니고 어, 진짜 너무 괜찮네요. 여기다가 입가심으로 이렇게 후배랑 왔는데 이렇게 후배가 생선을 갈라줘가지고 이렇게 생선을 이렇게
잘 먹어봐, 음식에.
음, 그러니까 싸먹어도 좋고 이렇게 쌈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가지고 비벼 먹어도 이렇게 살짝 얹어서 이런 식으로 비벼 먹는 사람도 맛있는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약간 짜네요. 예? 밥을 많이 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우렁무침이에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게 깔쌈하고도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거든요. 비빔냉면에 그 집에서 해, 해먹는 비빔냉면에 막 뭐 생채랑 뭐 배추랑 뭐 이것, 이것저것 나, 넣잖아요. 어, 그런 아주 맛이 나서 좋고요. 음, 정말 맛있네요. 정말 음, 가격 대비 어, 정말 풍부하게 어, 맛볼 수 있는 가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예, 각자 다른 야채가 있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고요. 한 그릇을 눈 깜짝할 새 다 먹었습니다. 아, 정말 맛있는데요. 야, 한 그릇만 먹기면은 또 좀 아쉬워가지고 되게 한 고기 예, 더 서비스로 줬거든요.
한국이 더 좋다며.
<laughs> 에이, 카메라를 들고 오니까 또 한 고기를 더 주시네요. 그래가지고 어, 한 그릇은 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우선 한 그릇만 이렇게 나눠서
더 먹지 왜?
자로, 자로 잰 듯이, 예, 반 그릇을 나눠가지고, 예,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아,
그건 안 돼, 나도. 롱코트는 안 돼, 반코트는 돼도. 이게
진짜 예, 잘 비비니까 음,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예, 자꾸 손이 가요.
국수에도 한 딱 이거 이거 떠먹고
음,
이 찢어지겠어.
이렇게 해서
잘 녹네.
음, 또 한 그릇 반째 어, 밥을 클리어 했습니다. 어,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아, 아직도 많은 야채와 반찬이 남았는데, 아, 다 못 먹어가지고, 예, 요리해주신 분들한테, 어, 정말 미안한데 밥은 다 정말 다 먹었는데, 아, 너무 배부르네요.
그래.
예.
남은 밥은 후배가.
예, 그래서 이렇게 후배도, 예, 반, 반 그릇째 먹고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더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네요. 전 정말 이게 그러면은, 어, 또 다른 맛집에서, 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